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오늘 지금 우리는 괴벨스의 선전선동, 전략전술, 공산당의 전략전술, 선전선동을 철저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이 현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여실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무너지면 북한과 중국이 우리나라를 접수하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 무너져도 하나도 안 이상하다는 시스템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짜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김어준이 오늘 국회에서 폭탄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계엄령한테 한동훈을 사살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그랬냐 그러면 북한군이 그랬다 하고 군복을 숨겼다, 이런 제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제보. 김어준은 며칠 전에도 비상계엄령 선포했을 때도 김어준을 체포하라는 제보를 받았다고 하면서 누구한테 대신 방송하라 그러면서 자기가 도망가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면서 집 앞에 바리케이드가 쳐졌네 어쩌네 이러면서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김어준이가 지가 뭔데 김어준이까지 잡으러 갑니까? 지가 아니어도 그렇게 많은데. 근데다가 그 말이 안 먹히니까 이제 한동훈이한테 또 불을 지폈습니다. 김어준과 좌파든 한동훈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한동훈이가 다른 거에는 가만히 있고 냉철한데 한동훈 자신과 한동훈 가족을 건드리면은 한동훈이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번에도 김남국이가 지 딸 논문 갖고 난리 칠 때도 그때도 난리를 쳤잖아요. 그때는 제가 잘 몰랐습니다. 정말 한동훈이가 똑똑하다고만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일련의 사태를 보니까 아, 한동훈이가 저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김어준이가 한동훈이를 직격했습니다. 야, 계엄군이 너를 사살하라고 했어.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제 한동훈이 노발대발 난리를 치겠죠. 국정원 1차장이라는 홍 차장이 지가 이미 정치 중립을 어겨서 이미 사표를 받았는데 그 상황에서 또 그랬잖아요. 이미 체포조 명단이 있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 명단에 갑자기 한동훈이 이름이 들어간 겁니다. 이게 좌파들은 자기들 이름만 해갖고는 안 되니까 거기에 항상 한동훈을 넣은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이가 탄핵 반대해서 하루 만에 파르르 해가지고 탄핵 찬성으로 돌아섰잖아요. 이제 한동훈 너 사살하라고 했다라는 제보를 받았다. 이러니 한동훈이가 어떻겠어요? 이제는 저것들하고는 목숨 걸고 싸워야겠다. 이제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저것들은 벌써 한동훈이를 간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제보가 뭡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제보 안 들어옵니까? 많은 사람들한테는 그랬다더라, 그럴 것이다 라는 제보가 무지 많이 들어옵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해보면 가짜가 너무 많습니다. 이 시점에서 저는 광주 사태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주 사태도 그때 당시에 언론이 별로 없었잖아요. 얼마나 유언비어가 많고 괴담이 많았겠습니까? 지금은 거기에 버금가는 전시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공산주의로 가냐 공산주의로 안 가냐, 김어준이 저런 인간들이 떠들고 또 나라를 전복하려는 징조가 보입니다. 제 생각에는요, 이재명하고 민주당이 김어준이 그런 똘마니라고 짜가지고요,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해요. 저도 그런 제보를 받았어요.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별의별 말이 다 나옵니다. 김어준이가 그러면 체포조가 떴다고 한동훈이가 난리쳤을 때 그때는 왜 입을 다물다가 이제 사살하라는 명령을 받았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했을까요? 야, 저것들은 도가 지나칩니다. 정말 도가 지나칩니다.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저것들한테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나라가 혼돈의 시대입니다. 지금 뛰어넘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무너집니다. 정말 마음을 단단히 먹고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